부모의 재력과 능력이 좋아 풍족하게 자라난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인 금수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연예인들 중에서도 알게 모르게 많은 금수저 연예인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연예계의 금수저 연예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우 이이경의 아버지는 연암공과대학 총장을 거친 후 엘지이노텍 대표이사를 지내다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엘지화학전지사업부문 사장으로 취임한 기업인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데뷔 당시부터 연예계 금수저로 유명했던 배우 윤태영은 아버지가 그 유명한 윤종용 전 삼성전자 부회장인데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가 상속받을 재산이 사백오십억가량이 될 것이라고 밝혀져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영화, 드라마, 예능에 이르기까지 종횡무진의 활약을 하고 있는 배우 이서진. 그의 할아버지는 서울은행장과 제일은행장을 역임한 이보형 씨이며 그의 아버지는 전 안흥상호 신용금고 대표이사를 역임한 연예계 대표 로열 패밀리 집안입니다. 가수 겸 배우로 활동하는 박형식의 아버지는 독일차 비엠더블유의 이사를 역임한 기업인 출신으로 알려져 있으며 박형식은 데뷔 전부터 통장에 천육백만 원이 들어있었던 것이 다른 멤버들에게 알려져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배우 이필립의 아버지는 이수동 에스티지 회장인데요. 에스티지는 미국 국무부가 선정한 최고 아이티 기업으로 백악관, 씨아이에이, 법무부, 미 육해 공군 등 십여 개의 미 정부 부처 사이버 보안 업무를 맡고 있는 연매출 이천억대의 아이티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얼마 전 버닝썬 사건의 중심에 있는 가수 정준영의 카톡방과 연관되어 홍역을 치르고 있는 가수 로이킴 또한 금수저 연예인 중 하나인데요. 그의 아버지는 홍익대 토목공학과 교수이자 장수 막걸리로 잘 알려진 서울 탁주의 대표를 역임하기도 한 김홍택 교수입니다. 뮤지컬 배우 함연지는 우리나라 굴지의 식품 제조기업 오뚜기 일가의 재벌 삼 세로 연예계의 대표 금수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함연지의 할아버지는 오뚜기의 창업주인 함태호 명예회장이며 아버지는 현 오뚜기 회장인 함영준 회장으로 그녀가 상속받은 주식 가치가 삼백억대에 달한다고 알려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굳이 금수저를 안 물고 태어났어도 될 만한 연예인 중 하나인 자체 발광 배우 김태희. 배우 김태희 또한 아버지가 회장님 소리를 듣는 집안의 딸로 태어났는데요. 김태희의 아버지는 울산의 중견 물류회사인 한국통운의 김유문 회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우 엄지원은 한도엔지니어링, 엄이웅 회장의 막내딸인데요. 한도엔지니어링은 토목설계, 감리, 교통 등의 분야의 기술 용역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동종업계 상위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탄탄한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대 경영학 학사에 진화심리학 석사를 취득한 연예계 대표 뇌생녀 배우 이시원. 그녀는 다른 연예인들과 같이 엄청난 재산을 가진 부모로 인해 금수저를 물려받았다기보다는 부모로부터 엄청난 두뇌를 물려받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녀의 아버지는 한국 멘사의 전 회장 출신으로 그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 발명품을 만들어 현재까지 여섯 개의 특허를 출원했을 만큼 명석한 두뇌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걸그룹 여자친구의 멤버인 엄지의 아버지는 치과 의사로 그녀의 아버지가 운영하고 있는 엠치과는 국내에 총 마흔다섯 개가 운영되고 있는 하나의 치과 그룹이라고 알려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걸그룹 트와이스의 멤버인 쯔위의 부모님은 대만에서 야시장 사업을 크게 하여 성공하였으며 성형외과에 수십억을 투자하는 등 대만의 사업가 겸 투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녀시대 수영의 할아버지는 예술의 전당 건설에 참여한 건설회사 사장이며 수영의 아버지는 무역회사를 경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규현의 아버지는 한국에서만 네 개의 입시학원을 운영 중이며 이천십이 년에는 대만의 한국어 학원 세 곳까지 개원하여 엄청난 규모의 학원 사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우 차인표의 아버지는 우성해운의 창업주인 차수웅 전 회장으로 이천육 년까지 활동 후 은퇴했는데요. 은퇴 당시 자녀들에게 회사를 물려주려 하였으나 삼형제가 모두 승계를 거부하여 결국 가지고 있던 주식의 전량을 합작사에 매각하고 은퇴했다고 하네요. 백종원은 본래 충남 예산의 만석군 집안의 아들로 그의 할아버지는 예산고등학교와 예화여고를 설립하였으며 아버지는 전 충남교육감, 삼촌은 충남경찰청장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우 왕지원의 아버지는 감사원 제일 사무차장을 거쳐 차관급 지위인 감사원의 감사위원으로 재직 중이며 외할아버지는 국제그룹의 창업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우 우현의 아버지는 병원 원장이었으며 한 예능에서 그는 대학교 때까지 소고기만 먹고 자라 대학 입학 후 삼겹살을 처음 먹어보고 너무 맛있었다는 말을 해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까지 풍족한 가정 환경으로 부족함 없이 자라거나 그에 준하는 능력을 물려받은 금수저 연예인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